연평균 5.4%씩 빠르게 성장해 오는 2022년이면 세계 시장 규모 10조 달러에 이를 것으로 예상되는 바이오 헬스케어 산업. 정부는 미래 대한민국 먹거리 분야 중 하나로 제약 바이오 산업을 꼽고 이에 대해 다양한 육성 전략을 내놨습니다. 2018년 제약 의료기기 화장품 산업 5개년 종합계획 수립, 바이오 헬스 산업 발전 전략, 혁신 성장 확산을 위한 의료기기 분야 규제 혁신 및 산업 육성 방안, 4차 산업혁명 기반 헬스케어 발전 전략 등의 대책이 가동됐습니다. 이런 와중 최근 들려온 반가운 소식, 우리나라가 화이트리스트에 등재된 것입니다.
우리나라의 EU 화이트리스트 등재가 최종적으로 승인이 되었습니다. 그 의미는 이로써 의약품 수출 절차가 간소화되고 또한 국내 의약품의 글로벌 진출이 더욱더 가속화될 수 있다는 그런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다고.
화이트리스트란 유럽연합 국가의 원료 의약품을 수출할 때 제출해야 했던 제조품질 관리 기준, 즉 GMP 서면 확인서를 내지 않아도 되는 면제 국가들을 의미합니다. 한국은 세계에서 7번째로 화이트리스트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GMP 서면 확인서 제출이 면제되면서 유럽 국가의 수출 시 소요 시간도 약 4개월 이상 단축시킬 수 있게 된 것. 여기에 원료의약품 제조와 기술, 품질 모두 기존 화이트리스트 국가인 미국이나 일본과 같은 제약 선진국과 어깨를 나란히 할 수준으로 인정받았다는 의미를 가집니다. 더불어 유럽의 수출 교두보를 마련했다는 평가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유럽은 미국 다음으로 의약품 시장 규모가 큰 세계 2위 시장, 국내 의약품 수출의 31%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국내 기업의 유럽 공략은 어떤 모습을 펴게 될까? 최근 국내 바이오 헬스케어 산업 기업들은 GMP 공장 준공 등 생산 설비를 완비하며 세계 시장으로 나갈 준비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강스템바이오텍은 재생의료 산업군에서의 도약을 위해 최근 GMP 공장을 준공했습니다. 향후 유럽과 미국 진출을 고려해 만들었는데 현재 국내 줄기세포 치료제 생산 공장으로서는 가장 큰 규모이며 세계적으로도 손에 꼽힌 규모. 이곳에서 국내 임상 3상 마무리 단계에 있는 아토피 피부염 줄기세포 치료제 퓨어스템 AD주가 내년 말 본격 생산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800평 규모의 연간 3만 6천 vial을 생산할 수 있는 세계 최대 규모로서 향후 글로벌 진출을 위한 cGMP를 지향하고 있는 글로벌 수준의 GMP 시설입니다. 아토피 피부염 치료제에 대한 수요를 충족시키고 또 대량 생산을 통해서 원가 절감을 통한 수익성 증대에 크게 기여할 것입니다.
또한 EU는 의료보험 재정 절감을 위해 최근 제네릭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제네릭 생산 비중이 높은 국내 제약산업의 수출 확대의 호재로 작용할 전망입니다. 또 장기적으로 제네릭 시장 규모가 큰 러시아나 의약품 분야 국가 간 협력이 강화되고 있는 베트남 등 아세안 시장까지 진출이 활발해질 예정입니다. 하지만 유럽 시장 진출을 비롯한 산업 확대에 날개를 달기까지는 과제도 남았습니다. 지난해 베트남에 의약품을 수출하면서 원료 기준 초과 문제로 수출 중단 위기를 맞았던 경험이 있는 만큼 철저한 GMP 관리와 수준 유지가 필요하다는 지적입니다. 또 생산에 앞서 제품 개발을 위한 전문가 육성도 장기적인 숙제입니다. 얼마 전 정부는 제네릭 의약품에 대해 단계적 규제를 도입하겠다 밝혔습니다. 직접 생산하느냐 등 조건에 따라 가격을 달리 매긴다는 것인데 이로 인한 국내 제네릭 기업 위축이 점쳐지는 상황.
바이오 헬스 시장을 적극 창출하고 또 이것이 우리 기업의 성장으로 이루어지고 할 수 있도록 우리 기업과 끊임없이 소통해 나가면서 함께 지혜를 나눠가면서 우리 바이오 헬스 산업이 대한민국의 주력 산업으로 성장될 수 있도록.
정부는 기업의 현장 목소리를 반영한 종합 혁신 대책을 내놓겠다는 계획입니다. 혁신의 주체인 기업과 조력자인 정부의 협력으로 한국 바이오가 세계 속에 비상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빡센뉴스 박경현입니다.